이거 너무 안 보이는데?
어.
어때?
오, 잘 나오신다.
잘 나와?
예, 예, 예.
좀 낫지?
예, 훨씬 나습니다.
경원노래방 사장 임창호입니다. 안녕하세요. 경원대학교 학생 여러분. 참 자식 같은 그런 마음으로 또 맞이하고 서비스도 베풀고 있습니다. 좋은 문화 공간을 제공하기 위해서 늘 노력하는 업소 중에 하나입니다. 누구나 다 이용할 수 있는 그런 문화 공간이 될 수 있도록 뭐 가르침이라든가 뭐 담배꽁초라든가 여러 가지 화재 예방, 또 위생적인 그런 면에서 학생 여러분들이 좀 자중을 해 주시기를 당부드리면서, 아무리 그 장사하시는 분들일지라도 좀 예의를 갖췄으면 좋겠고, 좋은 문화 공간이 될 수 있도록 여러분들 또 이렇게 또 자리니까 여러분들이 많이 이용해 주시고 깨끗하게 이렇게 이용해 주시기를 당부드립니다.